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벤치프레스 자세를 해부학 이미지와 함께 쉽고 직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립부터 숄더 패킹, 어깨의 각도, 바의 경로까지 꼭 필요한 내용으로만 준비했으니 딱 세 번씩만 반복해서 시청해주세요. 벤치프레스도 방식에 따라 incline, decline, 덤벨 벤치프레스 등 정말 종류가 많지만 이번 시간에는 플랫 벤치프레스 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랫 벤치프레스는 가슴 운동 중에 가장 좋은 운동으로 꼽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을 사용하는 다중관절 운동으로 높은 중량을 다룰 수 있어 삼 대 운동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운동입니다. 다중관절을 사용하는 만큼 높은 중량을 들 수 있고 가슴 근육 성장에 유리하지만 잘못된 자세로 할 경우 손목, 어깨, 팔꿈치, 회전근개 등 수많은 부상을 초래합니다. 벤치프레스를 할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실수 첫 번째는 불안정한 그립입니다. 그립이 헐거우면 손목이 불안정해지거나 바를 놓치게 되어 심각한 부상을 당할 수 있고, 잘못된 그립은 들고 있는 무게가 어깨나 승모근, 후면 안정한 근육에 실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립에 따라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범위도 다르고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가 손목 통증이기 때문에 그립부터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구부정한 등과 어깨, 즉 round shoulder입니다. 앞으로 굽은 등과 어깨를 펴지 않고 운동을 하면 어깨 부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대부분의 현대인은 round shoulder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벤치프레스 할 때 견갑을 접어주고 가슴을 열어주는 연습을 하지 않고 운동을 한다면 어깨를 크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를 할 때 어깨만 아프거나 삼두근만 아프다면 견갑을 접는 방법부터 배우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하게 벌어지거나 모인 팔꿈치 각도입니다. 팔꿈치 각도가 적당하게 조절되지 않으면 어깨나 팔꿈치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는 엄청나게 커질 수 있습니다. 이건 가슴 해부 이미지를 보면서 뒷부분에 설명해 드릴 건데, 팔꿈치 각도가 정말 가슴 운동의 핵심이기 때문에 내가 가슴 근육을 얼만큼 늘리고 얼만큼 단축할지를 정하고 벤치프레스 운동을 해야 부상 없이 가슴 근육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다중관절 운동인 벤치프레스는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벤치프레스 시 중요한 포인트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립입니다. 누운 상태에서 바에 표시된 선을 기준으로 삼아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바를 잡습니다. 일반적으로 검지 사이는 오십오에서 칠십 센티미터, 뭐 혹은 쇄골 길이의 두 배 너비로 바를 잡으면 좋습니다. 바를 다 내려서 팔꿈치를 굽혔을 때 전완이 지면과 수직을 이룬다면 적당한 너비로 바를 잡은 겁니다. 발을 손목뼈 위에 올려두고 양손으로 감싸며 비틀어 잡습니다. thumbless 그립으로 운동하다가 바가 가슴에 굴러떨어지면 정말 치명적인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그립이 견고해야 제대로 추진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숄더 패킹입니다. 벤치에 등 상부를 대고 견고하게 고정합니다. 견갑골은 뒤로 모여 있어야 하고 가슴은 활짝 펴서 등 상부를 고정해야 무거운 바벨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견갑골이 과도하게 뒤로 모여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고정하면 안됩니다. 올바른 숄더 패킹은 광배근과 하부 승모근에 먼저 힘을 줘서 상부 승모근 수축을 막고 견갑골이 상방으로 밀리지 않을 정도로만 버텨줘야 합니다. 만약 평소에 어깨가 말려있거나 어깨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벤치프레스 동작 전 숄더 패킹을 더욱더 신경 써야 합니다. 세 번째로 바의 경로입니다. 바를 벤치에서 뽑아 올렸을 때 바는 어깨 위에 있어야 합니다. 어깨와 바 사이에 moment arm이 생기지 않으면 시작과 마무리 지점에서 잠시 쉴 수 있습니다. 바가 내려갈 때 바는 명치 쪽으로 향해야 합니다. 바의 경로가 수직이 아닌 사선을 그리며 움직여야 어깨 관절에 부담이 적습니다. 만약 바를 어깨 위에서 수직으로 내리고 올리면 가슴 최대 신장, 수축은 기대할 수 있겠으나 어깨 전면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오롯이 가슴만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어깨 삼두도 함께 쓰이고 수평으로 밀어내는 운동이라는 인식을 한다면 보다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깨의 각도입니다. 바가 내려갈 때 적절한 어깨의 각도는 약 칠십오 도 정도입니다. 천장에서 보면 어깨가 너무 벌어지지도 안쪽으로 모이지도 않는 상태입니다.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과도하게 벌어진다면 어깨 관절은 불안정해지며 부상의 위험도 올라갑니다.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많이 벌어질수록 외전, 내회전 움직임이 더 커집니다. 흉추와 날개뼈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과도한 상완골의 외전, 내회전은 어깨 충돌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팔꿈치가 안쪽으로 과도하게 모인다면 팔꿈치 관절에 부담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압입니다. 내려갈 때 호흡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참으며 복압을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횡격막은 수축하고 척추를 둘러싸고 있는 복부와 허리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올라올 때는 호흡을 내뱉으며 힘을 씁니다. 계속해서 호흡을 참으면 혈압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힘을 쓸 때는 호흡을 뱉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벤치프레스 자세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가슴을 키우기 위한 벤치프레스, 무거운 무게를 들기 위한 벤치프레스, 윗가슴 아랫가슴을 키우기 위한 벤치프레스 등 수많은 변형 운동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은 플랫 벤치프레스입니다. 기본기를 먼저 익히고 이후에 자신의 체형과 운동 경력 그리고 운동 목적에 맞게 다양하게 벤치프레스를 활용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초보자라면 빈 바로 십오 회 이상 반복 가능한 무게로 세팅하고 오늘 영상에서 강조한 기본 테크닉을 신경 써야 하며 주 이 회 이상 한 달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중급자라면 무게를 조금 올려 팔 회에서 십이 회 반복 가능한 무게로 세팅하고 운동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바벨로만 운동을 하면 가슴 근육을 다양하게 쓰기 어려우니 덤벨 벤치프레스나 푸시업도 함께 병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상급자라면 육 회 미만 반복 가능한 무게로 무겁게 세팅하고 운동할 수도 있으나 운동 목표에 따라 프로그램은 다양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자신에 맞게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셔서 훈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FITVELY 채널에서 다양한 벤치프레스 방법을 다뤘으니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